안녕하세요. 가르타티비입니다. 자, 오늘은요, 저희 멤버인 가강티비, 가강티비님과 함께 칼, 같은 팀을 하여 칼전을 해볼 건데요. 네, 가강티비님은 저희 멤버지 직접 유튜브에 올리시는 분이 아니니까 참고하세요. <clears throat> 네, 이제 그 한번 들어가 볼까요? 어, 가강티비님이 컴이라고 하셨네요. 들어가겠습니다. 네. 안녕하세요, 가강티비님. 오. 근데 님이 안, 상대분이 안 오시네요. 음, 일 대일 하시게요, 가강티비님? 네, 칼전을 일 대일 하신다고 하네요. 네. 가강티비님. 가강티비님 칼 안 좋은 걸로 하시는데요. 수류탄을 아주 맛, 멋지게. 수류탄. 안 돌아가셨네. 가강티비님, 저 레드라고요. 응, 근데 한 대 맞았습니다. 아, 일단 우리 기지로. 응? 윽? <laughs> 역시 가강티비님 유머 감각이 있으시다니까. 네, 앞으로도 그 가강티비님과 하는 영상이 많을 거고요. 네. 역시 D급 만렙이라서 그렇게 좋진 않네요. 어? 가강티비님! 가강님, 칼, D급이에요? 키? 아니, 가강티비님, 아무리 제 멤버지만 용서할 수 없습니다. 하하, 이겼어요. 아, 이긴 게 아니죠. 아, 가강티비님, 칼, 가강티비님. 어, 살아나셨다. 아, 아, 수류탄! 수류탄! 간다! 어, 맞았다. 간다! 어, 지존 강, 와, 훈련병부터 현질을 어마어마하시네. 어마어마하셔. 아, 어. 뭡니까?
음, 뭐 아무리 그래도 수류탄을 따라잡을 순 없죠. 빠세. 캔데. 어이. 어? 맞은 걸로 하시는데 수류탄으로. 빠세. 역시 정의는 이깁니다. 가강티비님 왜 그렇게 쓰러져 있어요? 키키 갉아버리고 싶다. 살아나셨군. 어서오세요 저승길로. 빠세! 앙빠세! 역시 정의는 이깁니다. 이겼습니다. 어디 보죠? 오, 살아나셨네. 이겼습니다. 예! 자, 이제 가강티비님과 D급전을 해볼 건데요. D급 <clears throat> D급짜리를 갖고 싸우는 건 싸우는 것입니다. 자, 올 그 모든 것을 D급으로 하고 싸우는 거죠. 칼도 D급으로 해야 하는 거니까. D급 일 렙? 일 렙? 아, 일 렙이네요. 엠구밖에 없는데. 네, 제가 만들어야겠습니다, 이번엔. 어. 오, 케이디에스 많이 떨어졌네요. 이 점 팔. 오셨어. 음, 확인. 어, D급 연사 샷건. 어, 말도 안 돼. 일단 가져. 자동으로 해놓고 이걸 가간탄으로 끼고. 시작. 아, 엠구 진짜 오랜만에 끼네. 엠포에이원의 능력을 보여주마. 가강티비님 이 연속으로 출연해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저는 D급 에프에이원 마밤 데저트 이글 엠구 였습니다. 그리고 어머! 아니 그 그레네이드 킬.
아, 근데 이상하네. 예, 저희 멤버랑 하니까 목소리가 바뀐 것 같아. 간다! D급짜리! 역시 D급짜리 그 데저트 이글은 좋아요. 이봐요, 저 보이세요? 어이, 무서워라. 어이, 오시고 있다. 오시고 있다. 오시고 있다. 더 이상 죽지 않아, 그레네이드로. 어, 죽어버렸네. 다 이럴 때 다시 한번 보내주는 거죠. 음, 좋았어. 아, 또 키라고 하셨네. 음, 음, 빠세, 빠세. 어, 피 하나도 안 달았어요. 왜냐하면, 네, 지금 현재 가르타 선수가 일을 차고자 하고 있습니다. 네, 왜 칼전에서 가강티비님을 이기고요. 지금 D급전으로 싸우고 있는데요. 네, 수류탄! 네, 역시 grenade kill. 가르타 선수 grenade kill로 사 대 이로 압도적인, 압도적인은 아닌가? 네. 음, 찍있네요. 안녕. 오, 헤드샷. 네. 아니, 이걸 잘라버릴까? 아니, 아무리 같은 멤버라고 하지만 무시는 너무한 거 아닙니까? 응? 그럼 나도 무우시이. 아, 뭐야. 뭐야. 무시, 또 무시야, 이. 아, 잘라버립니다. 이야. 어머 my god. 괜찮아요. 이겼습니다. 가르타 선수 전적 이 대 영으로 압도적인 승부를 내고 있습니다. 자, 이번에는 역시 빠질 수 없는 게 있죠. 샷전! 샷전입니다. 샷전. 어, 그러니까 샷전은요, 보조무기로 하는 그겁니다. 네. 아, 맞다. 일단 할 게 있었던 걸로 아는데 내가 뭐였지? 일단 뭐 B급 케이트라도 강화는 해야 하니까 강화 완료 자방 만들겠습니다.
음, 또 무시하는 건 아니겠죠? 아니네요. 오셨어요. 음, 샴, 샷건만 쓰는 겁니다. 샷건만 쓰는 겁니다. 네, 샷건 안 쓰면 안 됩니다. 네. 네, 저는 대망의 연샷 샷건이고요. 네, 가강티비님은 아마도 골드, 골드 그거 쓰실 것 같은데. 자, 뽑을 때 스펙을 보시거든요. 아, 보거든요. <laughs> 근데 그 보조무기 중에서 제일 강한 게 그 골드 이거 데저트 이거밖에 없어서 그것도 일 렙씩급. 음. 어, 오시네요. Grenade kill. 연쇄 샷건을, 어, 맞네요. 골드 데저트 이글. 어머, 십 분이나 했네. 오늘 제일 많이 했다. 그 이 판만 끝나고 이 영상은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제 마지막 판이니까 좀 신기하게 해야겠죠잉? 어. 아, 칼로 죽이려다가 망했네요. 그건 뭐 이제 애들이. 오, 뭡니까? 연설 샷건을 무시하지 마! 일 렙짜리가 어디서 만내만 까브레. 네, 저도, 아, 맞다. 이거 끝나고 홍보할 게 있어서, 음, 이거 끝나고 바로 나가지 마세요, 영상. 네. 홍보할 게 있는 건, 역시, 제가 그 부계를 만들어서, 부계 만들어서 제가 그, 티엠, 가르타TV. 아, 뭡니까? 이봐요. 이게 진짜, 어때요? 벌칙을 무시하면 안 되겠죠? 헤드샷을 당하는 겁니다. 큼큼. 어머, 들켰네. 어, 뭐야, 이분 또, 아니, 이걸 잘라버릴까나, 예? 어, 뭐야. 헤드샷 했다기. 헤드, 헤그? 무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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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럴 수가. 이게 무시 싸움으로 번졌네요. 어머, 저기 있네. 이게 진짜. 마지막은 연쇄 샷건으로 해야지. 샷전이지. 안 그러노, 아이가. 그만 쳐라. 많이 쳤다, 아이가. 어머, 디치를 했네. 가강티비님 너무. 와.
어, 죽이려고 했는데 뒤지. 네, 이번 탄 끝났고요. 제가 이거 두 개로 만들었습니다. 티엠 가르타TV 만들었고요. 네, 유튜버 가르타TV 클랜입니다. 구독을 꾹! 네, 많이 와주시고요. 네, 클랜 확장할 테니까 클포도 많이 모아주시길 바랍니다. 자, 마지막으로 할 말은요. 구독을 꾹! 안녕히 계세요.